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네게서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라들 가운데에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동원시켜 그를 치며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그나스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런 메뚜기같이 그 말들을 몰아오게 하라. 뭇 백성 곧 메대 사람의 왕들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태수와 그 관할하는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 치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음이라. 바벨론의 용사는 싸움을 그치고 그들의 요새에 머무르나 기력이 쇠하여 여인같이 되며 그들의 거처는 불타고 그 문빗장은 부러졌으며 보발꾼은 보발꾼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그 성읍 사방이 함락되었으며 모든 나루는 빼앗겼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더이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바벨론이 돌무더기가 되어서 승냥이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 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숫 양과 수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아멘.
아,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예레미야 선지자의 긴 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멸망의 산으로 불리우는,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으로 불리우는 바벨론이 아, 불타는 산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원수가 되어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민족들과 군대를 동원하여서 바벨론의 여러 곳을 무너뜨리고 치고 함락시켜서 마침내 바벨론이 불타는 산과 같이 되어져서 황폐하여서 주민이 없어지게 되는, 그곳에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 기거할 수밖에 없는 곳이 되도록 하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근데 이 말씀은 놀랍게도요, 음, 아, 바벨론이 여전히 뭐 강성할 때 주어진 말씀입니다. 유다가 바벨론의 손에 의하여서 멸망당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내일 본문을 보면은 나오겠지만, 음, 예, 오십일 장, 예, 오, 예, 내일이 아니네요, 모레네요. 오십, 오십일 장 오십구 절에 보면은, 예, 유다의 시드기야 왕 사 년에 이 왕과 그리고 마세야의 손자라고 불리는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어, 바벨론의, 바벨론을 방문하는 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야김 왕, 그러니까 시드기야의 형제 왕 때부터 사실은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어떻게 말한다면 완전히 이제 사실은 어, 자기들 식민지처럼 이미 삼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미 많은 예루살렘과 유다의 사람들이 포로로 사로잡혀간 상태고, 유다의 왕도 역시 여호야김, 여호야김 왕도 역시 포로로 사로잡혀서 바벨론에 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시드기야 왕 사 년에 시드기야 왕 역시도 바벨론의 왕을 만나기 위하여서 조공을 바치기 위하였는지도 모르고요. 그래서 바벨론에 방문하는 길에 예레미야가 이 오십일 장, 예레미야 오십일 장 바벨론의 패망에 대한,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써서 그 바벨론, 바벨론으로 가는 그 사신편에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의 시내에서, 바벨론 그 성읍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포로로 사로잡혀간 유다 사람들 앞에서, 바벨론 사람들 앞에서 낭독을 하는 것이죠. 그럼 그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루살렘, 그러니까 유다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지금 이 바벨론을 곧 사람이 살지 않는 불타는 산과 같이 황무지와 같이 패망하게 하겠다. 아, 모든 민족과 나라와 군대가 너희를 대적하여서 바벨론의 모든 성읍과 바벨론의 모든 군사 도시들을 하나하나 차례차례로 다 무너뜨리겠다라고 하신 말씀이, 그때 여러분 이 말씀이 가당키나 한 말씀인가 하는 거죠.
그것도 이제 어, 자기들한테 이제 완전히 패배하여서 속국처럼 되어져 있는 명맥만 유지하고 있는 유다라고 하는 나라에 그들이 섬기는 여호와라고 하는 신이 이런 말씀을 하는데 이게 과연 가당키나 한 그런 말씀처럼 들리겠냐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어, 하나님은 그러한 말씀을 여전히 바벨론이 세상의 모든 것 가운데 아직 정점을 찍고 있지 않는 예, 그런 상황에서 주시는 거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사실은 이 땅의 모든 권세와 나라 가운데 하나님 유일하게 우뚝 서서 다스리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하시는 것이고요. 또한 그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간 형제들, 그리고 아직 망하지 않았지만 바벨론을 두려워하고 있는 남은 그 시드기야 왕과 유다의 형제들, 유다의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격려를 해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 대단한 바벨론 왕과 바벨론 역시도 하나님의 권능과 주권 아래 있다라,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마음만 먹으신다면은 하나님이 사람들을 통하여서 언제든지 하나님의 주권과 방식대로 심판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은 반대로 또 역으로 본다면 어떤 것이 되는 것입니까? 지금 진짜 불탄 성읍과 같이 되어지고 황폐한 곳 같이 되어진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먼저 사로잡혀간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의 형편이 하나님이 또 그들을 들으시기만 한다면은 지금 바벨론을 높이시는 것처럼 지금 하나님 또 그들을 또 회복시키시고 높이시는, 예, 그래서 원래 자기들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예, 그런 놀라운 능력을 하나님이 이루실 거다라는 것을 이게 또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또한 동시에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냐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들은 바벨론 사람들 가운데서 스스로 겸비하여서 돌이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멸망에 관한 심판에 관한 말씀을 이렇듯 미리 앞서서 주시는 것이냐? 어, 바벨론이 완전히 다 막 쓰러져가고 막 패망할 때쯤 이런 말씀을 주셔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훨씬 더 듣기 쉬, 쉬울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예, 그런 마음도 드는 것도 사실인데, 예, 아직 여전히 사실은 그들이 뭐 최고로 강성한 정점에, 정점에 이제 막 다다르려고 하는 그 시점에 왜 이런 말씀을 해 주시느냐? 예, 그들이 혹여라도 듣고 뉘우치고 겸비한 마음으로 그 이웃들에 대하여서 행한 일, 일들에 대하여서, 특별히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하여 행한 그 악행에 대하여서 조금이라도 후회하고 또 회개하는 마음이 있다면은 하나님이 바벨론 가운데서도 또, 어, 또 구원하시는, 또 남겨두시는, 그 심판 중에 남겨두시는 그런 은혜를 베푸시기 위함이 아닌가 하는 것을 예, 우리는 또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특별히 바벨론의 멸망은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하나님께 대하여서 참 이 한에 찬 호소, 탄원과 관련이 되어져 어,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삼십육 절이죠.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아, 유다와 예루살렘이 받은 그 바벨론으로부터 받은 이 모든 어려움을요, 하나님이 받으신 것으로 여기셔요. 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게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예, 지금 시온 주민이 받은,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유다와 예루살렘과 그리고 미리 망하여서 이미 다 사로잡혀간 저 북쪽의 이스라엘 사람들로 대표되어지는, 다 통칭하는 그 시온 주민들이 하나님께 대하여서 그들이 바벨론으로부터 이 제국으로 받았던 받은 그 모든 어려움들에 대하여서 보복해 주시기를, 하나님 우리가 이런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이 원수 갚을 힘이 없으니 하나님이 신원해 주세요라고 말하신다면, 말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셔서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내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바벨론의 심판은 예, 이 시온 백성들의 송사와 탄원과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아, 바벨론으로부터 압제를 당하고 끌려가고 여러 많은 송사와 어려움을 당한, 육체의 학대를 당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아, 이 시온 주민들의 그 눈물에 찬 호소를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죠. 예, 그들은 지금 어디를 가서도 바벨론으로부터 당한 이 학대에 대하여서 호소할 데가 없어요. 세상의 법정에는, 세상의 나라에는 자기들을 도와달라고 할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만 하나님께 나아가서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이 억울함과 이 학대와 이 어려움을 풀어주시기를 간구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그들의 송사를 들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멸망의 산이라고 불리는 바벨론을 불탄 산과 같이, 황무한 황무지와 같이, 그들이 멸망시키고 무너뜨린 그 많은 나라와 성읍들과 같이 그대로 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하고 축복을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그래서 그가 아브라함이 되잖아요. 그런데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를 내리신다고 하셨습니다. 예, 바벨론이 시온에 대하여서 어, 저주를 하고 저주하는 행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생각하셔서 약속이 있기 때문에 예, 그 바벨론을 저주하시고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시온 주민들의 탄원과 호소를 들으시고 또 우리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허락하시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들에게는 또 저주를 내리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시는 성경의 약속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눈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간구를 하나님이 지금도 들으시고 또 우리가 보기에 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를 위하여 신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또 하나님의 주권과 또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이 세워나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위로함을 받고 담대함을 얻어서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에서 길을 잃지 말고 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께만 또 달려갈 수 있기를 여러분 힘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서 신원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응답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친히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같이 되어 멀지 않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추수의 때와 같은 그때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로 말미암아 학대를 받은 시온 주민들이 하나님께 대하여서 탄원하며 호소한 것에 대한 결과로서 올 것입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이 오늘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그대로 해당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 믿음을 가진 교회와 성도들이 이 땅에 하나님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복과 은총을 끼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의 탄식과 호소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어려움들에 대하여서 늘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며 간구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시월의 마지막 주간을 이제 시작하며 살아갑니다.
이천이십 년 이 시월의 마지막이 우리에게 복된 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나긴 겨울을 날 은혜로운 준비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